냐고.
자, 한다.
적당히 해.
얼른 풀고.
왜 꽁다리는 없어요?
아니 그냥 해.
아,
아니, 꽁다리에 각도 없어?
음.
응, 없어.
자, 일단 14번 문제지 기본 문제.
그딴 거 없어도 풀 수 있어.
자, 몇
아
네.
페이지니?
쉽죠.
36페이지죠.
네.
네.
잘 듣고 오답노트 잘 쓰도록 합시다.
이걸 못 푼 사람이 있었어요.
자, 일단 내심과 외심이 섞여 있는데 요건 일단 라이트센에 비슷한 문제가 있었는데 자, 아래에 있는 게 내심이라고 적혀 있고 위에 있는 게 외심이라고 적혀 있죠.
네.
자, 그럼 일단 공식에 의존하게 되면 사실 여기 있는 106도를 어떤 걸 이용해서 구할 수 있었냐면 자, 반대편에 있는 요 각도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었지.
여기. 네, 90.
공식이 뭐였어요?
90
자,
90
플러스
내심이니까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6.
자, 여기를 각 A라고 하자.
4, 아, A요.
그러면 90 플러스 2분의 1 각 A가 106도라는 관계식을 하나 만들 수 있죠.
106 빼기 90 곱하기 6.
자, 그러면 32도지?
네.
네.
우와, 쌤 암산하신 거예요?
와센즈.
와, 쌤 멋져요.
자, 그럼 32도 나왔어. 그러면 외심은 쉽잖아. 외심은 2배죠.
네.
자, 그래서 A의 2배니까 X는 2 곱하기 A라서 64도입니다.
64입니다.
이렇게 풀 수 있겠네.
어, 왜 못 구했지?
내외심 문제에서는 쉬운 문제야, 이거는 사실은.
아, 기초문제.
그러니까 내외심 섞여 있는 문제에서는. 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 중에 좀 쉽게 나왔다니요.
5번은 풀어주신 것 같은데.
자, 그러니까 풀었던 문제인데 일단은 지금은 괜찮아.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니네가 오답 노트 쓰는 시, 뭐 써, 써서 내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그 타이밍도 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미친 장갑 중.
원래는 오답은 수업 끝나고 집에 가서 바로 써야 돼.
다행이네.
왜?
그래야 기억에 머릿속에 오래 남고. 그러니까 본인이 잘 들어봐.
맞아, 얘들아.
내가 문제 풀면서 그냥 이거는 이렇게 푸는 거야 라고 얘기만 안 해주고 이걸 어디에 있던 거야 라는 얘기를 내가 왜 해주겠어?
저 못 써요.
했던 거라는 걸 인지하라는 거야.
아,
니네는 까먹을 수 있잖아. 그러면 자꾸 내가 틀린 문제인데 어, 선생님이 어디 있던 거라는 얘기를 자꾸 하면은 기억이 날 수도 있지만 안 났을 때는 그냥 그러면 좀 생각을 해보라는 얘기야.
기억나요. 진짜 심각한 거예요.
응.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라는 얘기야. 이게 자꾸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면은 결국에는 했던 문제에 대한 재질문이 안 줄어. 그럼 이제 시험 볼 때도 쉬운 문제부터 자꾸 틀리게 되는 거야, 나중에는. 알지? 그럴 때는 내가 말했던 걸 좀 지키라고. 내는 것도 좋고 미리미리 쓰는 것도 좋고 좀 하란 말이야. 알았지? 다 원인이 있는 거야. 니네가 머리가 나빠서 못하는 게 아니야.
맞아요. 저희 머리가
아,
그리고 일단 내가 낸 시험지가 어려운 것도 있고.
빡대가리가
음.
알았지?
맞아요.
그러니까 좀 이겨내라고 지켜야 된단 말이야. 자, 했던 거야. 라센에 있었어.
아인펜
다음 10 발전 5번? 발전
네.
발전 5번 풀었습니다.
5, 6, 7번? 자, 발전 5번도 라센에 있었죠.
이거 쉽죠?
네.
발전 5번 라센 B 플러스 문제였고 내가 니네들한테 고민해와 라고 했다가 풀이를 해줬던 건데 심지어 풀이 과정도 두 가지를 설명해줬어.
어, 그거 뭐지?
네.
역캠 아니에요?
자, 몇 번 문제인지 내가 기억이 안 난다. 아마 찾아보면은 있을 거야.
그거 센 70.
센 B 단계에도 실려 있을 거야.
선생님 이거 확인문제 2-3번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네, C, 센 B 단계 있었는데.
아니 비슷한 거 아니에요?
2-3번이 어딨어?
확인 문제 2-3번.
오빠들 그러지 마세요.
어, 왜 좀.
2-3?
내 성격이 그래.
역겨.
2-3, 2-4.
2-3이 어딨지?
왜?
You doing?
확인해주세요, 23.
아, 유죄?
Doing?
25쪽이요.
네, 아니고요.
똑같이 풀었는데?
이게?
이게
이게
아닌데요? 그림이 다른데요?
어. 아니, 비슷한 문제 아니에요?
아니, 전혀 아닌데요?
아니, 다 똑같이 풀었는데.
아니, 얜 외심이고.
너무 그러신 거 아니에요, 쌤?
아니, 아닌 건 아닌 거라고 해야 돼.
어떻게 천창이 짓밟으실 수가 있어요, 쌤? 상상력을.
얜 내심이잖아. 달라.
와, 쌤 너무하시다.
라스, 라스 몇 번이냐? 이거 빨리 찾아봐라.
아, 그런 거예요?
찾아보라고요, 쌤.
아, 센 아니에요.
찾아보라.
센이에요.
쟤네도 있어.
에?
맞아요. 말해봤어요.
찾아봐, 친구들.
그 뒤에 프리뷰에 있었는데 프리뷰
찾아봐, 친구들.
찾아봐, 친구들.
자, 있네. 161번.
강창욱 뭐하냐?
괜히 폈어.
아, 진짜.
그치?
이 창업이 이상한 거예요.
창욱이 저기 긁어요.
쟤 뭐예요?
잘 봐.
ASA.
자, 그러면 똑같아. 이것도. 자, 두 번째 푸는 거란 말이야. 자, 물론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이해는 해.
네.
근데 계속적으로 또 풀고 또 풀고 이제 센에서 또 나올 거 아니야. 풀었는데
네.
네.
그때도 잘 안 된다.
네.
노력을 좀 해야 돼.
네.
그때는 이제
네.
둘 다 너도
네.
오답노트 잘 쓰는 것도 그렇고 영상 좀 찾아보고 알았어?
크면 공부해야 돼. 둘 다 중요하다고.
네.
자, 좀 찾아보면서 공부하시라고.
네.
자, 각도만 다르지 완전 같네요.
네.
와,
그니까요.
자, 요각 더하기 요각의 크기의 합을 구하세요.
아까 맞았어.
뭐라고 했는데 풀이를 하나만 할 거야 오늘은. 두 번째 풀이는 니네가 찾아봐.
네.
자, 무난하게 푸는 건?
네.
아닌 것 같은데.
자, 이게 내심이죠. 자,
네.
네.
네, 선생님.
내외각 성질을 써서 관계식을 만드는 작업이 있었는데 자,
네.
네.
내심은 가장 중요한 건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다 보니까 편의상
네.
아.
요거랑 요거를 x, y라고 하면 자, 각의 이등분선이고 각의 이등분선이겠죠?
네,
그래서 편의상 A,
네.
선생님.
A, B, B라고 써.
네.
그러면 y, x각은 x각은 누구의 외각이냐면 삼각형 누구 외각, 누구의 외각이에요? 자, 요 파란색 삼각형의 외각이죠.
네.
각 x는. 자, 그렇기 때문에 각 x는 내각 더하기 내각 70 플러스 b와 같죠.
네. 네.
자, 처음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자꾸 인식을 하란 말이야. 그 다음에 각 y는 빨간색 삼각형 입장에서 외각이네요.
내가 푸는 게 맞았을까?
자, y는 7 A입니다.
맞아요. 자, y는 자, 70 플러스 a 이렇게 되죠. 그럼 두 개 더한 거 물어봤으니까 이거 찾는 거란 말이야.
이제 풀었잖아. 네.
근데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사실은 내심에서 각 a 더하기 b 더하기 c 공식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가게 이등분선. 네. 90.
90도였죠. 그게 뭐였어요? 절반, 절반, 절반 더한 게
절반.
A 플러스 B는 55도입니다.
90도다라는 공식이 있었죠. 자, 왜 35라고 썼어?
네.
얘도 사실 이렇게 내심하고 이으면은 절반이죠.
반각이기 때문입니다.
네.
자, 그래서 다 더한 게 몇 도다?
쟤들이 합성이라고 했는데 너무.
90도다. 자, 그러면 두 개 더한 거를 계산하게 되면은 149
어, 신기해.
와, 레전드.
A 더하기 B 이렇게 되지. 자, 근데 A 더하기 B를 여기서 구할 수 있죠.
네. 55.
그렇죠. 55도죠.
55도입니다.
우와, 신기해.
그래서 대입을 하게 되면은 195도입니다.
195도입니다.
이렇게 답이 나와.
됐습니다.
이제 제 선생님 손가락이 뭔데 한 번도 이렇게 계산하질 않는데요?
자, 이게
아, 맞아.
맞아.
제가 계속 주시는데 아무 한 번도 안 하던데요?
그러니까. 맞아요. 왜 말하고 안 해주세요?
맞아요.
오늘 컨디션이 내가 좀 좋은가 보다.
머리가 좀 잘 회전하나 봐요.
아, 원래 피곤하면 집중력이 살아나는 거야.
네?
아, 피곤하세요?
피곤하면 집중력이 사라진다고요?
음.
날이 흐리면 집중력 좋대요.
왜? 난 전혀
몰라.
나 예전에
아니던데?
몰라.
고등학생 때 <clears throat> 공부하다가 겨울에
지리는 있어요?
네.
겨울에 공부하다가 잠 와서 못하는 상황 되면은 창문 열어놓고 공부했어.
어, 원래
우와.
오!
그러면 좋아요. 시원하게.
저도 그래요.
아니, 춥잖아.
그럼 사람이 생명 본능이 생기니까 잠을 안 자거든.
마음의 안정이 돌아와요.
네.
선생님 근데 창문 연 다음에 옷 입으셨지 않아요?
입었지. 그래도 추워.
이거 매운 거예요?
그럼 뭐야? 손발 시리고 코에서 막 입김 나오고 입에서 입김 나오고.
패딩 입고 하는 거예요?
코에서 입김이 난다고요? 콧물
이 정도로
집에서 패딩 입고
아니고?
추웠다는 거야.
공부.
코에서 입김 나.
나중에 해봐. 재밌을 거야.
코에서 입김 나면은 <laughs> 심각한 건데.
자, 자.
네, 네,
네, 네,
한 바퀴 하라
네,
네,
그래야 돼서 조금.
네, 네,
네, 네,
네.
네,
조용해.
네,
네,
네.
자, A, B, E, M. 일단 평행선이 있고.
네,
네,
자, 이것도 무슨 유형이었어? 내접, 내심 그려져 있죠.
네,
내접원의 반지름.
자, 그러면은 연결하고 연결하면 이등변 만들어지는 거 기억나지?
그게 뭐예요?
이건
네,
네,
좀 생략해도 될까?
네,
네,
자, 이등변이라서 이렇게 길이가 같아졌죠. 자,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7cm랑 7이라고 나와 있는데 7cm
네,
네,
나와 있는데 그게 이것 더하기 이것의 길이와 같지만 동그라미 친 것끼리 길이가 같잖아. 그럼 결국엔 이 7cm는 파란색 더하기 파란색하고 같은 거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쪽에 8cm는 빨간색 더하기 빨간색인데 마찬가지로 둘이 길이가 같으니까 결국엔 8cm의 의미를 갖는 게 요것 더하기 요것하고도 마찬가지로 같지.
근데 거기서 어떻게 구해요?
대한민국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위에 있는 삼각형에 뭐를 구할 수 있냐면 둘레의 길이를 계산할 수 있죠.
네.
네.
15cm.
음, 넓이 구라니까 그럼 반지름 구해야 돼요?
야, 문제를 잘 봐.
그거 이거 이거.
야, 거기 써있는 내접원의 반지름은 전체 삼각형의 반지름이 아니야.
네?
ADE잖아.
어! 아, 그럼 풀 수 있었어요.
문제를 좀 읽어라.
쌤 죄송해요.
어쩜 하지 말라는 것만 그렇게 따라하니 그냥.
쌤 죄송해요.
문제 좀
저
쌤
읽으라고.
맞았어요.
죄송해요.
저 문제 읽어서 풀었어요.
내접원의 반지름이 얼마래?
이땡기.
2cm라고.
아, 제가 바보였군요.
그럼 둘레의 길이 알지? 내접원의 반지름 알지? 공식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습니까?
있어요.
없습니까?
있어요.
있습니까?
2분의 1 곱하기
없습니까?
없어요.
어, 없다고?
15면 15.
15죠.
제 정신이 없다고요.
아, 이런.
와, 대박.
이런 15.
선생님 글씨 좀 작게 쓰시면 안 돼요.
내 취향이야. 내 취향이라고.
잘 보이고
존중해주세요.
존중해 드릴게요.
좋잖아.
존중 못하겠어요.
그래. 그래, 임마.
이럴
제발 할 거야. 자, 문제 좀 제대로 읽으세요.
네.
아, 문제 너무 길어요.
이게
그러니까
영어랑 그거 너무
길다고?
영어 너무 섞여 있어요. 수학이라면서.
어?
A B C D.
A, B, C, D 너무 어려워.
에이. 야, 그럼 가나다라라 써야 되냐?
어어어어.
기역 니은
저 녀석은,
네, 해주세요.
기역과 니은.
저 녀석은, 저 인간은 11 모른다고 따질 가치도 없네, 그냥 보니까.
가나다라로 해주세요. 한국어 수학. 아, 진짜 이래가
ABC도 모르네.
아.
있어서는.
써봐.
아, 더워 죽을 것 같아.
그건 나중에.
오늘도 나날이 유튜브 영상의 퀄리티가 떨어지고 있다.
자, 왜요? 재밌잖아요.
괜찮아요.
맞아요.
이런 거 하다가 무성중 목소리 들리면 웃겨요,
선생님 영상에 보고.
집에서 부모님이
벌써.
맞아요.
부모님들이 영상 보고 뭐라고 생각할까?
쟤도 이상한 소리 하겠구나 하면서.
맞아. 보다가 웃겨 막.
시끄러.
보다가 실시, 뭐 실시 웃으니까 엄마가 왜
그래서 웃어.
다음 거 한다.
저러나 했어요.
잘 봐라.
그니까 숙제하다 갑자기 얘가 웃어.
애가 진짜 정신이 나갔구나.
아니요, 이상한 거 보잖아요.
자기 목소리 들으면 신기하지 않니 근데?
막 재밌는.
아니요, 별로.
네. 아니 근데 내 목소리가 내 목소리가 아닌 것 같아.
제 목소리가 제 목소리가 아니에요.
근데 나보다 니네가 저 마이크가 가까워서 나보다 니네 목소리가 더 클 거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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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라고 그러니까 내 목소리가 씹히잖아.
쌤 목소리 전혀 안 들려.
떠들이 그 웃으면 엄청 시끄럽게 들린다고. 내 목소리 들리지도 않아요.
아, 진짜.
아 더워.
아, 더워.
자, 다음 합니다.
쌤 더워요.
자, 이 문제는 공부를 좀 했다.
너무 더워요.
그러면 풀이가 하나가 아니야.
네.
아닌 것도 이미 설명해줬어.
맞아요.
왜? 얘는 직각삼각형이죠.
맞아요. 맞아요.
직각삼각형은 넓이를 이용해서 풀 수 있다고 얘기했어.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럼 첫 번째 풀이는 넓이로 할 거야.
네.
네.
두 번째 풀이도 딴 걸로 할
네.
넓이로 할 거야.
거야.
치킨.
자, 그럼 전체 넓이가 얼마냐면 9 곱하기 12 나누기 2니까 9, 6에 54예요.
네.
그러게 54. 96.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빗변의 길이 물어봤죠?
AC
네.
그럼 밑을 놓자.
길이. 네. 어떻게 구했어요?
그러면 아까 썼던 그 넓이 공식을 쓸 수 있겠지.
아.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3 맞지?
아, 좀,
네.
곱하기 세변의 길이의 합 그냥 나오잖아.
쉽네요.
이거는 뭐 애기들도 푸는 문제죠.
자, 됐어? 두 번째 풀이는 뭐겠냐?
지랄하고.
기억나는 거 있어?
안
없어요.
접선의 길이 갖다 푸는 거죠.
없어요.
그런 문제가 어디
네.
전 접선으로
있어요?
자, 이건 몇 번을
풀었어요.
아.
했어? 반지름 긋고 반지름 그으면 무슨 사각형이었어?
모르겠어요.
정상.
정크더 사각형이요.
정사각형이요.
처음에? 아니잖아.
이거 막 똑같은 길이.
그치? 어, 그래. 그럼 여기 3이고 여기 3이라고. 근데 거기 이제 원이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
아.
어쨌든. 응?
네.
우와, 대박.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
잘
우와.
그러면
그리시네요.
선생님 얼굴 같아요.
원 입장에서 보면 삼각형의 꼭지점은 내가 뭐라 했냐면 원 위에 있지 않은 원 밖의 점이라 그랬지?
네.
네.
그럼 원 밖의 점에서 원의 접선은 두
연결. 네.
네.
개를 그을 수 있는데 길이가 반드시 같다 그랬어.
네.
네.
자, 그럼 같은 과정에 의해서 얘도 원 밖의 점인데 접선 긋고 접선
오.
똑같아요.
그으면 길이 같고 얘도 원 밖의 점인데 접선 긋고 접선 그으면 길이 같다고 많이 했잖아.
오. 우와, 예쁘다.
여기 보면 예쁜데 하기 싫지.
그렇지? 자, 그럼 빨간색의 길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색깔 예쁘다, 야.
아 색깔이 없지 우리.
전체 12에서 3 빼니까 9라고 할 수 있죠. 그럼
네.
네.
여기도 9죠.
네.
네.
그 다음에 저쪽 흰색 길이는
이게 더 쉬운데요?
6 더하기 6입니다.
6에서 3 빼면 되니까 6이지.
그래서 15가 됩니다.
그럼 여기도 6이지. 그럼 더하면 15죠.
15.
15요. 어, 똑같네요.
이게 두 번째 풀이야. 1번 풀이도 15 나와 똑같이.
와.
위 아래 위 위
그래서 결론!
근데 2번이 더 쉬운 것 같은데요?
둘 다 할 수 있어야 돼. 1번은 넓이를 썼고 2번은 뭐를 썼어요?
접선.
접선.
접선의 길이 같다 성질을 쓴 거라고.
접선은 그거 아닌가 저기
네.
알겠지?
무한
선생님 저는 칼만 엄청
특히나
귀신이랑
많았는데.
안
이건 좀 잘 알아놔야 돼. 왜냐면 3, 원 관련된 게 3학년 때는 대놓고 주제가 원만 다루는
비밀
오, 재밌겠다.
단원이 또 있어.
아 재밌겠다.
그럼 그때 이 그림이 또 굉장히 많이 나와.
아, 저 오타고라스인데 이건 좀 어렵네요.
알았지? 응. 자, 됐지요?
네.
다음 서술형 다 해야 돼요.
무시. 1, 2, 3, 4.
피곤하다.
4번은 쉬운데?
아, 1번을 왜
아니, 4번은
4번은 쉬워
몰라?
풀었어요, 4번.
얘들아. 4번 누가 질문했지?
아, 기다려봐. 나 4번 바로 푼다.
예.
나 답 알아.
4번은 풀었는데.
빡세게.
자, 그리고 2번 문제는 센
다 풀었어, 거의.
아 너도 못 풀었구나.
C단계에서 내가 저번에 풀어줬던 거다.
1, 2, 3번.
알았냐?
아, 진짜
네.
네.
2번 문제 센 C단계라고.
3번은 모르겠어요.
어, 맞아. 그래서 봤는, 봤는데도 모르겠어요.
근데 3번 어떻게 보여 솔직히?
맞아요.
뭐라는 거예요 얘?
아, 조용히 좀 해봐.
3번 푼 사람.
싫어.
네가 못 풀, 아?
3번.
나 풀었음.
몰라.
Anyone.
Anyone.
지들이 해보겠다고 그냥 기회를 달라고 해놓고 못 풀어왔네, 결국.
저 풀었어요.
다 물어봤어.
저기 답이 아닐 수도 있잖아.
두 현을 그어 수직 이등분선의 점을 찾고 콤보스로 그린다. 와.
맞아요?
와, 네이버 지식인한테 물어봤어요.
아, 진짜.
미친놈이야?
대답해 주더군요, 옆에서.
그것만 안 말했으면
쌤, 근데 그림이
제가 등급이
됐는데.
약간
초인이에요, 초인 등급.
아, 근데 판다에 학,
판다 찍지 마.
판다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이게
쓰레기네요.
선생님, 판다 선생님이시죠?
판다에.
그니깐요.
아니.
맞지 않아요?
선생님도 쓰이잖아요, 솔직히.
아니, 선생님, 판다 선생님 아니에요?
선생님 돈 벌려고 판다 한 다음에 해줬더니 돈이 들어왔어.
그런 거 대학생들이 많이 해.
칼을 해야 돼.
선생님도 하잖아요.
왜 하는 거예요, 판다?
알바, 알바.
돈 줘요? 진짜 돈 줘요?
어,
저도 할 수 있어요?
판다 보면 광고 많이 나오지 않아?
아니요.
제가 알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걸로 튄다 하는 거야.
그 선생님 하려면 대학 그거
저, 저도 할-
나도 모르겠어.
나온 거 찍어야 돼.
모르겠어. 다.
어, 우리 형 거 해가지고 내가 그냥 하면 되지. 우리 형 거 대학 한 다음에
자, 한다.
배너다.
부다치고.
미친놈인가?
너를 미친놈이야.
특히 숙제할 때 그거 보고 베끼는 애들이 되게 많더라고. 근데 하면 안 돼.
어?
네?
네.
왜냐면 시중 문제집은 거의 다 나와.
맞아요. 근데 이 문제집은 안 나와요, 이 문제집.
근데
이것도 가끔 나와.
이 문제집 안 나와요, 저.
절대로 하지 마.
찍어봤어?
어.
어.
찍어봤어?
절대로 하지 마. 그건
미친놈이네.
네.
이제 왜냐면 그게 좋은 게 아니야. 좋은 게. 뭐 시험 공부하려고 복습할 때 해보는 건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요리도
맞아요.
근데 처음 보는 문제 풀 때 그거 보고 바뀌고 물론 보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라고 이해는 할 수 있겠는데 그렇게 하면은 가장 중요한 문제점은 생각하는 힘이 요만큼도 안 생겨요.
저는 계정 때문에 안 돼요. 판다가.
뭐?
이해는 하겠지.
맞아, 성주야. 됐어.
그러면 했던 건데 또 모르는
손이 저는 잘 안 돼서.
혹시 나랑 친구니? 나 친구 진짜 줬는데 조용히.
일이 생기는 거야. 니네 지금 이미 겪고 있잖아. 했던 건데 질문하고 있잖니?
네.
네.
지금까지 풀어준 거 대부분 했던 문제죠.
네.
어, 그러니까 지금은 이해한다니까?
우리고 놀이봐도 알 수 없는 윤이에요.
지금은 이해해. 어, 하는데 이런
후.
어, 구했쥬?
일이 자꾸 발생하면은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응.
자, 1번 한다.
맞았쥬?
뭐라고 적혀 있어요? EDF가 32일 때 DEF의
다메 다메야.
DEF예요, DEF.
크기를 계산하세요. 일단 90도가 써 있는 건 맞죠?
네.
네.
자, 그럼 일단 눈에 보이는 게 뭐냐면 이 그림에 직각삼각형이 좀 숨어 있잖아.
네.
근데 반가운 게 있어. 직각삼각형인데 자, 요 노란색
수학 문제 안 반가운데.
어, 내심이다.
직각삼각형인데 자, 여기 빗변의 중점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죠.
와 양심이다.
어, 내심이다.
자, 그럼 이거 외심이야. 그럼 생각. 외심은 가장 중요한 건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다 했잖아.
내심이군요. 죄송해요.
노답 타임이다.
그러면 같고
내심인 줄 알았어요.
노답 타임이 몰라.
같고 같다고.
같고 저기 왜 안 같아요?
빨리 한번 봐. 너 요즘 안 들고 다니냐
앞에 봐.
아.
시계를 물어보고 앉아있어.
아,
제일 싫어하는 거야, 시계 물어보는 거.
아 걸렸군요.
자, 그럼 반대쪽도 마찬가지야. 자, 반대쪽에 요 노란색 삼각형도 직각삼각형이지.
거기까지
빗변의 중점이지.
그럴걸요?
구했어요.
그럴걸요?
그러면 요것도 길이가 같지.
오. 졸려.
네 개가 다 같아.
재밌게 수, 설명해 주세요.
다 풀었어요. 답
네?
어?
내보세요. 다 풀었어.
그렇게 구했는데 안 나와요.
뭐 물어봤어?
이요.
DEF잖아.
예.
DEF 어디 있어요?
아.
이거지?
네.
자, 빨간, 아, 파란색끼리 같다며.
아.
그럼 이건 이등변이잖아.
아니 이등변인데 왜 이- 생긴 게 이등변이 아니죠?
이등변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꼭지각 32도짜리
네.
와, 대박.
밑각이잖아.
어, 나 이거 어디서 봤어? 아, 나 예시 보고다 또.
됐어?
아.
자, 그럼 과정을 좀 써줄게. 자, 어떻게 되냐면,
맨날 예시 보고.
야, 또 계산 실수
어, 써줄게.
마이너스 3.
났다.
자, 이건 서술형 문제니까 풀이를 써야 돼.
네.
아, 이거 쓰는 거예요?
오.
쟤 안 썼어요.
자, B. 자, 지금 직각 표시가 두 개가 나와 있지?
난 문제 주고도 이등변이라는 걸 알았지.
자, 이게 한글을 곁들여서 풀이 과정을 쓰란 말이야.
우와.
그래서 하고, 그다음에 점 D.
채점 기준 보고 풀었는데.
요거죠, 요거, 요거, 요거. 점 D는
주관식에도 이렇게 식 써야 돼요? 서술형 아닌데?
아니요.
네, 무조건 써야 돼요. 아?
서술형만 쓰는 거 아니에요, 쌤?
어, 서술형만 시험 볼 때.
주관식은 답만 써도 돼요?
답만 써도 돼. 답안지가 따로 있어. 그러니까 답안지에 1번부터 8번까지는 답만 쓰는 아니고 9번하고 10번은 풀이 공간이 길어. 한 줄씩 돼. 시, 그 A4 용지 한 줄.
OMR이에요? 아니면 그냥 시험지에다 쓰는 거예요?
그냥 그냥 A4 용지에다가 답안지 만들어주는 거야.
와.
에? 아.
그냥 답 체크하는 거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컴싸로 해야 돼요?
아니.
아니 OMR인데 왜 컴싸로 해?
컴퓨터로 해도 돼.
어.
자, 점 D는 빗변의보다 중, 중점이기 때문에
아, 잠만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무슨 심이야? 외심이지.
양심이요.
자, 자, 따라서 어떻게 되냐면 이거 파란색이 길이가 다 같아진 거잖아. 그걸 다 쓰면 돼.
네.
어!
BD부터 FD부터 ED부터 어, CD까지 몽땅 다 같죠.
발끝까지.
그럼 따라서 삼각형 어, DEF구나.
그럼 선생님은 저희 시험 성적을 알겠네요.
당연하죠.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야.
아.
땡 조용히.
자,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32도가 꼭지각이 되기 때문에 거기 표시한 각 DEF죠.
두 개의 평균 점수를 구하는 건가?
자, 그럼 180도에서 32도 꼭지각을 뺀 다음에 2로 나누면 되죠. 얼마야? 74죠.
74도요.
음.
아,
생각보다 안 어려운 문제라. 그림은 좀 복잡해 보이겠지만 안 어려운 문제였어.
썼는데 왜 계산을 이따구로 해놨지?
책이 길어요.
자, 다음 2번.
다음 2번, 다음 2번.
2번입니다. 2번입니다.
우와.
우리 라센 프리뷰가 아직 숙제가 안 나가 있어.
왜요? 네.
네.
라센 프리브 나갔어요.
안 나갔다.
그건 나중에 시험 기간 끝나고 복습용으로 두자.
네.
라, 라센 안 나갔다고요?
네. 안 나갔어.
Preview, preview, preview.
프리뷰.
어, 잠깐만, 잠깐만.
너 왜 풀었냐, 근데?
쟤 또 숙제 모르고 해온 거 아니야?
또 집 혼자 풀.
또
잠깐만요.
안 내줬을걸?
이상한 거 지만
어, 사람들이 시험 보지 않아.
갑자기 핸드폰을 꺼내는데요?
맞아요. 시간 보려고 미친 짓 해요.
저러면서 자연스럽게 시간을 보고 있죠.
지금 먹어도 미친 짓 해, 어째?
참 저런 거 보면 연기 잘한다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좀 실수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왜? 지금 몇 시인데?
왜?
아, 숙제 받네. 쌤 보내준 숙제.
오 숙제 봤는데 잠깐만요.
야, 1시 10분이야. 어선이가 슬쩍 보여줬어.
쌤 몇 쪽을 풀라는 걸 라센을 푼 거 아니야?
선생님 이제 쉬는 시간이에요.
미친놈인가, 그러면?
다 하고 쉴 거야.
으아!
제가 라센 뿌려버려 뿌려버렸어요. 라센인 줄 알고 쌤이.
에휴.
에휴, 바보.
네.
너 쌤 숙제 안 했다는 거야?
이메이지 쌤은 저번 주에 아
미친
아, 쟤
저번 주에
건가?
하고 갔구나.
저번에 부장했잖아.
아, 나 하고 갔지? 그 측정만 했지?
자, 조용.
응.
합니다. 잘 보세요.
오.
자, C단계에서 했던 거랑 유사한
네.
오케이
문제고요.
네.
김오씨
매우 유사해요.
자, 여기 물어볼까? 자, 일단 어떻게 생각하면 좀 좋을까를 봤을 때
이렇게.
잘 생각하는 게 좋을 것
막
여러
같아요.
이어서 막.
가지가 있지만 자, 일단 각도를 사실 그때도 이렇게 설명했어. 요게 내심이니까 각의 이등분선이죠.
네.
그러면 요 각도랑 요 각도가 같아야 된다고.
네.
아.
그럼 여기 비어있는 부분이 10도가 돼야 되는 거야.
10도요.
네.
네.
아 그럼 나 구했네 다.
그럼 풀이가 다, 풀이가 이제 두 가지 정도 갈라지는데 이쪽 각도를 계산해서 180도에서 빼도 돼. 그럼
네.
네.
이쪽 각도를 계산하려면 요 각은 요 삼각형의 외곽이죠.
네.
네. 근데 저기는 어떻게 구해요?
그럼 여기도 찾아야 돼. 그쵸?
몰라요.
두 번째 방법은 뭐가 있냐면 그냥 x를 x가 C단계 풀 때 요 풀이를 해줬어. 요 파란색 삼각형의 외곽이지.
네.
네.
음, 요건 풀이보다는 좀 그림에 집중해서 써라 이거는 알았지?
네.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각 x는 파란색 삼각형의 외곽이니까 그때는 요각 찾아가지고 더하면 되지.
네.
누구랑?
어떻게 찾아요?
네.
25도랑. 자 그걸 어떻게 찾았냐면 외심의 성질을 아직 안 썼잖아요. 자 이거 외심이죠.
우와. 어.
외심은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다 했는데 요각을 계산하면 답 나오는 것까지는 알겠나?
네.
네.
어? 그럼 요각과 관련이 있는 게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하면 요각과 연관이 있었죠?
아.
네.
왜? 두 배 관계잖아.
네.
그럼 이건 어떻게 찾을래?
아, 그럼 나오는데요?
이거 못 구하잖아요.
할 수 있어요.
구할 수 있잖아.
아 그렇네요.
문제를 잘 봐. 이거 이등변 아니야?
아, 바보.
I'm
네.
이등변에 근데 밑각이 45도가 됐죠?
sorry. 90도니까 저거
어?
45도잖아.
그럼 90도네요, 저기가.
45도네요.
자, 그럼 여기도
70도네요.
근데 45도네요.
45도니까 여기가 90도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60, 70도네요. 죄송해요.
맞니?
네.
네.
자, 그래서 여기가 두 배니까 반대로 가면 여기 45도가 되는 거야.
45도.
답은 70이에요.
자, 그럼 각 x는 얘랑 얘 더한 거잖아?
70.
그렇지. 70도입니다. 이렇게 풀었다.
오늘 개인 상담이에요.
우와.
아, 진짜 겁나 좋아하네, 개인 상담.
한 명이 잡혀가서 상담 받고 지금.
시험 기간의 장점이 뭔지 알아? 개인
개인 상담.
상담.
상담할 수 있는 시간이 무조건 생겨요.
우와.
왜? 니네 고치고 있을 때 한 명씩 끌고 가서
야 좋으면 안
아,
갈구면 되니까.
돼.
무서워요.
선생님 조사했어.
자, 3번 문제 할 거야. 잘 적어놔.
쌤 주의 도와주세요.
처음에 착하게 얘기하시다가 비밀을 자꾸 폭로하다
무슨 비밀 폭로했어요?
아, 너무 무서워요.
저희 상담 시간이 좋던데.
네, 무슨 비밀 폭로하셨어요?
너무 무서워요.
야 선생님이랑 수업하면 뭐가 좋니?
막 나대지 말라 그러는 거 아니야?
저번 선생님보다 더 좋니? 영상의 좋은 점이 뭐니? 계속 이렇게 물어봐.
어, 무서워요.
어? 영상의 좋은 점, 저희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그렇게 말하면 다 끝나는 거겠지, 그대로?
선생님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나의 목.
그건 아니래.
네, 그것 좀 아닌 것 같아요. 곡선은 전혀 없는데요?
네!
잠깐만 잠깐만 그림의 형태 형태 변화를 시키면 안 돼요 선생님.
자, 간다.
진짜.
오른쪽 그림은 요건 풀이 과정을 써줄게.
아,
Yes,
자, 원
네.
teacher.
모양의 깨진 접시의 일부분인데 접시의 원래 모양을 완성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네, 좋아요.
자, 일단 요거는 이 깨진 접시가 원이라고 생각했을 때 원의 중심을 알아내고 그 반지름의 사이즈를 안다면 컴퓨터 갖다가 그 반지름을
네. 걷다 버려요.
에?
그어가지고 원을 만들 수 있단 말이야.
컴퓨터?
예를 들어서 뭐 어쨌든 중요한 건
휴.
잘못 들었나?
원의 중심부터 찾아야 돼.
나
아니 세접시
네.
찾는 걸
사는 게 더
어디서 나?
어떻게 하냐면 원 안에 내접한 삼각형을 하나 그리는 거야.
낫지 않을까요?
그러면 사실 원 하나에 내접한 삼각형은 모양에 따라 되게
수업장 찾아보면
엄청 많아요.
다양해요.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막 다양하게 그릴 수 있잖아.
저렇게 그릴 수도 있고 이렇게 그릴 수도 네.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 중에 내접한 삼각형 중에서 지금 살아있는 게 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럼 원의 일부분에서 마찬가지로 내접한 삼각형을 그리면 어쩔
네.
자,
수 없이 둔각 삼각형처럼 그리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
우와. 우와.
얘 내접한 거잖아.
네.
네.
그럼 그 상태에서 그럼 둔각이니까 우리가 알듯이 외, 어, 외심은 둔각 삼각형은 외부에 위치했죠.
밖에
네.
자, 근데 둔각 삼각형에서 외심의 위치를 찾는 건 어쨌든 외심 찾기는 어떻게 했어요?
밖에 네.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었지? 각변에. 그래서 수직 이등분선 긋고 수직 이등분선 그으면 그 두 개만 그어도
오.
우와.
두 개만 그어도 이미 교점이 생겨서 경험에 의해서 볼 것도 없이 이게 외심이 되는 거야.
네.
네.
물론 내 파, 나머지 삼각형에서도 이제 빗변의 중심, 어, 저 어, 수직 이등분선을 그으면 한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다.
원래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우리 이미 증명했잖아.
네.
자, 그럼 이게 자연스럽게 뭐가 된다? 깨진 접시의 중심이 되고, 그럼 반지름을 측정하는 건 얘랑 얘랑 자대고 센치 재면 되는 거죠.
자? 아, 너무해요.
아, 미안. 여기까지야.
이제 컴퍼스 들고 와서 그으면 되는 거예요?
잠깐만. 자, 그래가지고 여기 반지름이면서 원의 중심이니까 한 바퀴 삥 돌리면 이제 원이 만들어지는 거지.
맞아요.
우와.
우와, 그냥 보세요.
와.
알겠어요?
이거
그냥
자.
오답서요?
넘어가는 거야. 자, 그럼 이거 내가 말한 걸 이제 나 이렇게 풀었어요 라고 서술해야겠죠.
네.
네.
써줄게. 자, 아무래도 식과 말을 적절하게 섞어가지고 쓰는 게 좋으니까 난 이거를 삼각형이라고 이름을 한번 붙여볼게.
잠깐만.
자, 그러면 순서대로 써보자.
삼각형.
이렇게 해볼게. 첫 번째. 저 깨진 접시 안에 내접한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요. 자, 그래서 깨진 접시 예, 내접하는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
아. 떨어져서 샤프도 부러져.
이렇게 말로 쓰면 되는 거야.
말.
아,
샤프 다 해가야겠다.
그냥 졸려요.
자, 그 다음에 외심 찾기를 어떻게 했어요? 수직이등분선 그었죠?
네.
자, 그러면 선분 AB, 선분 BC, 선분 CA의 수직이등분선을 그어.
학교 시험에서 이런 문제 나와요?
에, 에, 설마.
서술형에는 저 수행평가 때는 나올 수 있어.
말이 돼요?
어, 기가, 기가도 서, 그거던데.
말이 되죠.
기가가 뭐야?
자, 그러면 그었더니 어떤 일이 생겼어?
기술.
기술가전.
교점이 생겼죠, 교점이.
아, 왜 그렇게 불러?
교점이 생겼죠. 자, 그럼 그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뭐가 된다?
원래 줄임서.
외심이다. 라는 거지.
쌤 약간만 오른쪽.
하...
아, 뭐?
자, 누구의 중심이야? 깨진 접시의 중심이 되는 거지.
길어요.
야, 짧은 거야, 이 정도면.
국어 시간이요?
어, 이렇게
아, 끔찍해.
자, 그럼 마지막엔 어떻게 한다고?
길어졌지?
자, 그걸 편의상 O라고 합시다. 교점, 자, 여기다 미안해. 여기다가 점 O라고 쓰세요.
네.
이걸 안 썼네. 그러면 점 O를 중심으로 하는 점 O가 중심이면서
점이 맞아요? 점이 맞아요?
점.
점.
저런.
뭐 한국어로 돼서 좀
자, 내가 아까 이 노란색이 반지름이라고 했지만 사실 얘도 반지름이고 다 반지름이죠, 이게. 뭐 아무거나 하나 니네가 이름을
네.
네.
붙여줘. 그럼 OA도 반지름이잖아.
옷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OA를
전 OF로 하겠습니다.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린다라고 하면 되겠지. 이렇게 말로 쓰면 되는 거야.
끝.
끝.
아, 4번 누가 질문했지?
자, 끝이야, 이거.
4번 안 질문했어요, 아무도.
4번 안 해도 된대요.
저 풀었어요.
음.